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작품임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이 넘치는 자녀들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이 사랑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곳에서 사랑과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통해서 우리 가족 모두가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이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온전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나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하게 될 때 그 관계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음을 확신할 수 있는 즐거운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다음 세대들이 이 땅 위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이 자랑스럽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당당함이 늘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항암 치료를 받는 사람들, 수술을 기다리고 있거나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사람들, 그리고 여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환자를 돌보고 치료하는 의료진들의 손길을 붙잡아 주옵소서. 정확하게 진단하게 하시고 필요한 수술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게 하시며 꼭 맞는 약들과 치료 방법들을 처방하고 진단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사용하는 약들이 필요한 곳에 잘 듣게 하시고 항암제가 못된 암세포에 잘 작용하게 하시며 필요한 세포들은 더욱 건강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이탈리아의 이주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주민들을 위한 이탈리아 정부 정책이 더 구체적으로 준비되어서 그들이 사회적으로 안정을 찾게 하시고 이탈리아에 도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부분의 이주민이 무슬림 국가에서 온 사람들인데 이들에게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많이 마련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개신교회가 부흥하고 개신교회가 선교적 역량을 갖추고 뜨거운 영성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난민들에게 복음이 잘 전해지고 난민들 또한 복음을 잘 받아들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남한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과 북이 모두 과거의 아픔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죽임을 당했던 6.25 전쟁에 사로잡혀서 지금도 수많은 생명들이 사라져가고 있는데 거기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의 불행에 사로잡혀서 다가올 미래마저 불행하게 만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먼저 죽어가는 북한의 생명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게 하시고 도움의 손길을 내어밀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 말씀에 든든히 붙잡혀 세상 가운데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의 위정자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지키시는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머릿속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